안녕하십니까. 책먹는여자 최서연 작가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천십팔 년 십일월이 조금 지나고 있습니다. 어떻게 십일월을 지금 준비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또한 시월에는 어떤 책을 읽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사람을 만나면 어, 어떤 책을 읽으세요? 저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책이 있으세요? 라고 꼭 물어보거든요. 아, 그 사람을 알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어떤 책을 읽는지 알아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책 먹는 여자가 시월 달에 어떤 책들을 읽었는지 여러분들과 나눠보려고 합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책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 촬영 전에 이렇게 좀 체크를 해봤더니 총 스무 권을 읽었고요. 그 다음에 재독, 두 번 읽은 책이 다섯 권이고 처음 읽은 책이 열다섯 권입니다. 그 다음에 또 도서관 대여한 책들도 있고 신간 구입도 있고 중고를 통해서 구입한 책들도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제가 오늘 이렇게 실물로 볼 수 있는 책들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같이 이야기 나눠볼게요. 첫 번째는 탤런트 코드입니다. 탤런트 코드는 기존 영상에서도 천재를 폭발시키는 책으로 제가 소개시켜드렸습니다. 데니얼 코일이고요. 탤런트 코일은 타, <laughs> 탤런트 코일이래. <laughs> 죄송해요. 아직 퇴근하고 와서 밥을 못 먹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탤런트 코드의 재능을 지배하는 세 가지는 심층 연습과 그 다음에 점화와 코칭입니다. 이 책 추천하고요. 제가 영상 말미에 이 중에서 탑 쓰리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또 음, 원위크 마케팅입니다. 추천받아서 읽었던 책이고요. 일주일 안에 마케팅을 완성시킬 수 있다고 하는데 읽긴 읽었는데요. 아, 어렵습니다. 그래서 one week 안 되고 one year 마케팅 될 것 같습니다. 아직 한 번밖에 보지 않았고, 어, 이 책의 키워드는 뭐냐면 제일 중요한 거는 무료 피디에프 자료를 만나서, 만들어서 뿌려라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방법들이 나오는데 아직 좀 실천하기에는 어렵습니다. 이 책. 두 번째는 독한 소감입니다. 황상열 작가님 책이고요. 어, 총 오십구 권 책을 읽은 리뷰가 담겨있는 책입니다. 이 책에서 제가, 어, 이 책을 추천받았어요. 아, 너무 좋아요. 커피 한 잔은 명상으로 십억을 번 사람들, 오시마 주니치이고요. 그 조셉 머피 책을 이분이 정리하셔가지고 제가, 어, 무의식 잠재의식에 대해서 또 한 번, 어, 관심을 가지고 책을 읽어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중고나라에서 이천구백 원에 너무 착한 가격이죠. 구입해서 잘 읽었고 그 후로 조셉 머피 책 머피의 법칙도 구입했고 곧 읽어볼 예정입니다.
두 번째는 투고의 왕도 출판사에서 내 책 내는 법입니다. 하나의 책이라는 그 독립출판사이고요. 아, 일 인 출판사이고요. 원하나 대표님 블로그를 통해서 이 책을 봤어요. 출판사 대표가 봐도 아, 여러분 이 책 좀 읽어보시고 제발 투고 좀 제대로 하세요 라고 한 책이라서 관심을 가지고 읽어보았습니다. 어, 요즘 뜨고 있는 핫한 독립출판사 유유에서 나왔습니다. 투고의 왕도. 글을 아무리 잘 써도 저희가 이제 출판사에 투고를 할 때 기획서가 되게 중요하고 글을 쓰기 전부터 어떤 걸 유념해야 될지 어, 글을 쓰는 사람으로서 아주 잘 읽었던 책이고 도움받은 사항이 많습니다. 근데 책을 읽고 나서 정보를 아, 얼어버, <laughs> 정보를 얻어버렸잖아요. 그래서 아, 제가 지금 책 투고를 못하고 있습니다. 원고를 다 써놨는데 기획서가 어, 초고만큼 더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이 책을 읽고 다음 책도 잘 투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어, 그래서 유유출판사 책의 뒤에 리스트가 되게 잘 나와 있어가지고 궁금증이 있어서 이번에는 어, 도서관 대여해서 읽어봤고 곧 반납해야 되거든요. 어휘 늘리는 법입니다. 글을 쓰다 보면 참 단어가 막혀요. 근데 제가 어떤 구절이 책에서 떠올랐냐면 내가 아는 단어만큼 세상을 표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맛있어, 어 정말 멋져가 아니라 아 이건 혀끝에서 감도는 마치 무슨 그 있잖아요, 저희 초밥왕 미스터 초밥왕처럼 팡팡팡 터져, 너 정말 예뻐가 아니라 아 꽃처럼 활짝 피었구나 이런 느낌? 그래서 어휘 늘리는 법에서 나왔고, 제가 이 책을 통해서 어, 시를 읽고 필사하면 좋다 그래서 이번에 시로 납치하다라는 책도 십일월 달에 읽어볼 예정입니다. 다음 강안 독서입니다. 이은대 작가님 책이고 어, 독서와 글쓰기는 하나이다. 그래서 어떻게 책을 읽고 글쓰기에 활용할 수 있을지 강력한 실용서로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청소력입니다. 이 책은 언제든 제가 추천을 해도 정말 좋은 책이고 어, 이 책만 따로 제가 그 영상을 올렸잖아요. 미니멀 라이프나 정리정돈 하시는 분들, 생각 정리하시는 분들, 일이 꼬이시는 분들 모두 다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다음 책은 육십 분 만에 읽었지만 평생 당신 곁을 떠나지 않은 아이디어 생산법 제임 웹 영 지음입니다. 이 책을 제가 알고 일부러 구입한 건 아니고 무기가 되는 스토리 뭐지? 어, 무기가 되는 스토리라고 어, 교보나 각, 교보나 에스이십사에서 그 알람 받거든요. 그래서 그때 추천받은 책이랑 얘랑 세트 구매할 수 있게 돼가지고 구입해서 읽었고요. 아이디어가 결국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커피 한 잔의 명상을 십억을 번 사람들, 무의식, 잠재력을 활용하는 방법이 똑같이 나옵니다. 어, 신기했어요. 어, 여러분 어떻게 하냐면 정말 내가 이 문제를 고민할 때까지 최대한 집요하게 물고 늘어지는 거예요. 계속 고민을 고민을 하는 거죠. 그러다가 어느 순간 딱 놓고 정말 할 수 없을 때까지 운지게 딱 놓고 갑자기 춤을 춘다거나 어, 전혀 딴짓, 뻘짓을 하는 거죠. 아니면 여행을 간다거나 잠을 자버린다거나. 그리고 어느 순간 무의식이 얘가 계속 고민하고 있다가 확 아이디어를 준다는 거죠. 그 시기가 뭐 하루일지 몇 달일지 모르지만 네, 이 책과 아, 무의식, 조셉 머피 책에서 동일한 법칙이 적용됩니다. 그래서 이 책 마음에 들었고요. 최고의 설득입니다. 재독했던 책이고 스토리텔링에 꽂혀 있습니다. 저희 결국 저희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거는 수치나 논리는 십 퍼센트 정도라고 합니다. 결국 스토리이고 이야기인데요. 그래서 어떻게 이야기를 잘해야 되지? 수치 이야기 안 한다고 해서 그냥 스토리텔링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어떻게 사람의 감동을 줘야 되지? 대부분 스티브 잡스 이야기가 나옵니다. 악당을 등장시키고 사건을 등장시키고 어, 내 이야기를 하자는 최고의 설득 추천합니다. 자, 다음 생각의 도구입니다. 제가 마인드맵 강의를 하다 보니까 단순히 도구가 아닌 머리, 생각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공부를 하고 싶어서 이 책을 접하게 됐고요. 만다라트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가지게 됐고, 그다음에 다양한 아이디어 활용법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책이었습니다. 다음 책은 생각이 만드는 기적입니다. 여러분 혹시 제 패턴 이제 보이시나요? 아, 얘가 십이월, 시월 달에 이거에 꽂혀 있었구나. 저는 바로 생각, 잠재의식, 무의식, 신념. 어떻게 보면 어트랙션, 끌어당김일 수도 있긴 한데 생각이 만드는 기적입니다. 그래서 이분 책이 제임스 앨런이거든요. 그래서 책 저도 재독했는데 좋아서 이분 책 중에 평온이라고 있습니다. 평온, 평온. 그래서 이 책도 이번에 구매했습니다. 음, 짠. 이제 글쓰기. 이 책은 제가 그 강남에 예스, 예스이십사 말고 뭐죠? 아, 영풍문고. <laughs> 영풍문고 갔다가 쓱 갔다가 책에 이렇게 딱 있는데 빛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얘 뭐야? 집었죠? 근데 되게 얇은데요. 가격도 착합니다. 구천 원이에요. 그래서 쓱 봤어요. 저한테 활용할 수 있는 내용이 뭐였냐면 단순히 글쓰기 스킬이 아니라 글을 쓰고 나서 어떻게 나를 홍보할 것인지, 글쓰기 전부터 내 입지를 어떻게 다져놓을 것인지 플랫폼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아까 원위크 마케팅보다 더 쉽습니다. 그래서 글 쓰시는 작가님들, 나를 홍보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책을 보시기를 강력 추천합니다.
자, 두 권 남았습니다. 좀만 더 봐주세요. 어, 신념의 마력입니다. 이 책도 두 번 재독했고요. 두 번 봤고요. 결국은 잠재의식. 잠재의식에는 내가 부탁하는 모든 일을 실현시켜준다. 잠재의식은 나쁜 일이고 옳은 일인지 판단하지 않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은 무조건 이루어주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올바른 생각을 해야 되겠죠? 신념의 마력입니다. 라스트! 제가 좋아하는 미즈노 남보쿠 아저씨의 절제의 성공학입니다. 예전에 이 책은 제가 어떤 뭐로 읽었냐면 식탐을 버리고 성공을 가져라 라는 책으로 읽었었고 개정판입니다. 어, 간호사 독서모임을 통해서 제가 나눴던 책이고 이 책은 두고두고 읽으면 좋을 책이고 제가 다이어트가 자동으로 되는 책이라고 아마 말씀을 드렸을 것 같습니다. 정말 삶에서 기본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부분. 죄송합니다. 어떻게 제 책이 <laughs> 실천할 수 있는 부분? 이 나오거든요. <laughs> 코가 간질간질하지? 누가, 아, 죄송합니다. <laughs> 여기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시월 달에 제 패턴은 뭐였냐면 글쓰기와 독서, 그 다음에 스토리텔링과 마케팅, 그 다음에 자기개발. 자기개발은 청소력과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그래서 너 나보고 이 책 다 읽으란 말이냐? 아닙니다. 어, 근데 어, 책 추천을 원하신다 그러면 세 권을 추천해 드릴 수 있습니다. 세 권. 음. 마지막에 소개시켜드렸던 절제의 성공학입니다. 읽어보십시오. 그러면 내가 왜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되는지, 그 다음에 왜 어, 음식은 절제해서 먹어야 되는지, 사람은 어, 평생 먹, 먹는 양이 정해져 있다고 합니다. 천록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걸 많이 먹어버리면 그 천록 끊겨서 금방 죽는다는 거죠. 근데 우는 지지리도 없는데 천록이, 천록은 정해져 있지만 소식을 해요. 그러면 그 천록이 남아있는 만큼 오래 산다고 합니다. 이런 부분 나눠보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책은 성, 절제의 성공학이고, 어, 말이 좀 제가 빠른가요? 어, 죄송합니다. 좀 천천히 얘기할게요. 절제의 성공학이고, 이 책은 어, 김밥하는 씨이오 생각의 비밀 김승호 대표님도 추천하신 책이고, 네이버에 검색해보면 가수 비도 애장하는 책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음, 언제고 누구든 저한테 저 책 읽고 싶은데 어떻게 읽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한다면 책 읽는 동시에 삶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게 해주는 청소력입니다. 마이너스 자장을 버리고 플러스 자장을 채우면서 내 삶이 어떻게 다른 사람으로 나눠갈지 나눠볼 수 있는 청소력. 두 번째 탑쓰리 시월 책 중에 두 번째로 추천해드리고, 하나는 어쩔 수 없어요. 또 추천하겠습니다. 탤런트 코드입니다. 탤런트 코드. 어, 무조건 열심히 해서는 안 되고 의식적인 노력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게 단기간이 아닌 일만 시간, 일만 시간의 법칙을 적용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그냥 꾸준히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면서 어, 나를 되돌아보고 공부하고 이렇게 채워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책먹는여자의 시월 독서 리스트와 함께 추천책 세 권까지 이렇게 마무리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은 시월 달에 어떤 책을 읽으셨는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아, 요즘 댓글 많이 달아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도 바로바로 답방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책 읽으셨는지 추천책 한 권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영상은 제가 시월에 읽을 책들로 한번 영상을 꾸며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책 맛있게 드시고요. 시월, 십일월도 저희 같이 음, 책으로 달콤한 인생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